오늘의 요리는 뭔가요?
국어책이니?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음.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주변에 원래 같이 찍는 친구들이 아픈 관계로 오늘은 또 평소에 술을 자주 먹는 친구를 했지. 너 토마토 스파게티 좋아하지?
응.
그리고 토마토 계란말이는 어떻게 생각해? 토마토 소스 계란말이.
맛있지.
그러면 두 개를 합치자. 오늘의 모토는 이거야. 왜냐면 내 인터넷에서 개쩌는 영상을 발견했거든. 이거 오백 그램인데 다 넣을게. 오백 그램이야, 오백 그램. 널리에 샀어. 얼마 안 되긴 해.
영롱하구만.
선홍빛 고기로 괜찮지? 쫙 좋아 보이지 않아?
술 더 사올까?
<laughs>
<laughs>
안고기랑 그렇게 익는데 오래 걸리지도 않아. 봐봐, 여기 이렇게 하면 벌써 기름 나오는 거 보이지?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돼지고기라 기름이 엄청 나와. 그래서 식용유도 뿌릴 필요가 없어. 소금은 조금만 해주자. 소금, 후추. 색깔이 그럴 수도 있으니까 간장도 조금 넣자. 간장 진짜 조금. 이거 이제 어느 정도 길 바삭 마를 때까지 볶아주면 돼. 근데 이렇게 야채만 먹기에는 솔직히 약간 좀 찔리지 않아? 아니, 고기만 먹기에는? 고기만 먹기에는 좀 찔리잖아. 이럴 때 양파를 조금 넣어준단 말이야. 죄의식을 조금 덜으란 말이지. <laughs> 야, 이거 근데 토마토 소스 부어서 그냥 살사로 먹어도, 살사 소스로 먹어도 맛있겠다. 어느 정도 기름이 없어지면 이제 토마토 소스 넣을 거야. 토마토 소스 주세요.
네, 셰프.
고기가 많으니까 사 인분 다 넣자. 그냥 토마토 소스야. 소리 좋다.
영롱하고요.
어우, 잘 찍었어?
어, 어.
안 들어가면 다시 찍을 거야, 이거 처음부터. <laughs>
와, 맛있겠다.
이게 진짜 미트소스 스파게티지. 이 정도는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상태로 끓이면 됩니다.
끓일 동안 시간 나오니까.
소주 한잔 합시다.
여기다 더 맛있게 하려면 뭐 해야 되는 줄 알아? 굴소스 한 스푼 넣을 거야.
치트키 다 쓰네.
그러니까 내가 한 건 맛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걸 한 스푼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지.
음,
또 간 한 번만 살짝 봐볼래? 진짜 뒤지게 맛있을걸?
음, 맛있다.
<laughs> 내 맨날 사기치는 줄 알았지?
아우, 장난 아니네. 술이 그냥 저도 땡기네. 껍질 들어갔나 확인 들어갑니다.
없죠.
<laughs> 살아있네. 뭐 안 했는데.
마늘 안 넣었어요. 이제 계란말이를 해야 됩니다. 계란말이의 기념으로 한 잔 따라줘. 아, 한 잔 더. 계란말이 맛있어야겠지? 계란말이 간은 또 뭘로 해? 치킨 스톡으로 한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가루를 과감히 쓰란 말이야. 한 스푼만 넣자. 조금 더? 오케이. 진짜 한 스푼. 기름이 진짜 쥐똥만큼만 남았구나. 계란말이는 진짜 약한 물에서 해야 돼. 천천히 쫙. 약간 모자르네. 조금 더 뿌려줄까? 얇게 해야 되거든. 오늘의 포인트는 얇게 하는 거야. 일 인분만큼. 이만큼 준비했지만 일 인분만 놓고 말자.
일 인분 조금 많은데?
적진 않지? 근데 그렇다고 많지도 않지 않나? 아, 이거지. 반만 싹 접어. 아이고, 괜찮아. 첫 번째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살짝 뒤로 빼주고 또 부어.
이 상태 어떻게 살짝 뒤집으면 됩니다. 한번
오.
이렇게 해서 또 뒤집어줘. 왕 계란말이가 되는 거지. 여기 너무 기름이 또 없죠?
비주얼 살아있네.
이 상태에서 또 뭐 또 뒤집어줘. 이제 완벽한 거의 계란말이가 나오기 시작하지. 오? 오씨, 너무 잘 나왔다.
오.
오, 뒤지지 않아?
오.
봐봐, 이제 그릇 여기 뒤엎고
요, 화려하다. 화려해.
기가 막히지. 여기다 우리 뭐 하면 돼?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뿌려요.
그리고 완성된 토마토 소스를 일단 양옆에 좀 뿌려줘. 이거 고기 많이 들어간 거 봐봐. 기가 막히지.
와, 씨.
그래서 옆에 사르르 먼저 넣어줘. 여기도 옆에 사르르 먼저 넣어주고. 어우, 뜨거워.
어우.
이 상태하고 계란말이 봤지? 위에도 사르르 뿌려주자. 근데 너무 색깔이 안 예쁘지 않아? 그러면 색깔이 너무 안 예쁘지?
응.
그러니까 파슬리를 조금 뿌려줘.
우리 옆에도 좀 한번 닦아줄까?
안 닦아도 돼.
<laughs>
그냥 먹자. 괜찮다. 이거 한번 오픈 한번 해볼까? 오픈?
오픈!
어, 야, 이거 봐봐. 이렇게 가까이 와서 찍어야지. 이야, 씨. 면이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
와,
이거는 살짝 비벼야겠지? 이야, 씨.
미쳤다.
봐봐. 일단 한 입만 먹어봐. 넣어줄게.
아, 먹여줘야지.
아, 싫어, 남자는. 아이. 중간만 먹여줄게. 계란하고 이렇게 해서 네가 해봐. 계란하고 해서.
야, 진짜 맛있어.
<laughs> 맛없는 게 들어간 게 없거든. 어, 계란 말이 괜찮아? 그럼 나중에 애인 왔을 때 해줘야겠다. 너한테 실험해 보는 거야. 맛있어? 어때? Good?
야, 맛있어.
오케이.
맛있어.
<laughs> 만족스럽다.
야, 진짜 맛있다.
그치?
아, 야, 진짜 맛있어.
내가 하나 더 맛있는 거 더 해줄게.
응.
요거 야채야.
아, 우리 아까 멍청함에 저거 안 올렸다.
뭐?
줘봐. 아니, 좀 이따, 좀 이따. 이거 하고. 맞아, 맞아. 그리고 요거 모짜렐라 치즈거든, 후레쉬.
음.
여기다 싹 올려줄게, 다 하나씩. 내가 널 위해서 이렇게 또 분위기 있는 거 알려준다. 애인 사귀면 꼭 이런 거 해줘.
애인 사귀면 일로 올게.
알았어. Fresh 모짜렐라에 오늘은 시저 드레싱 하나 넣자.
음.
떨어지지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이건 비주얼은 약간 실패다. 어차피 이거 비빌려면 소스 더 필요하잖아. 소스 한 그릇 싹 넣어. 그러면은 감쪽같이?
아이고, 새거 같네.
넌 너무 야채를 안 먹는 것 같으니까 여기에 한 줌 이렇게 올려서 비주얼을 오늘 마무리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한 줌 올려서 오늘은 비주얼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도 한 입만 먹어보자. 아이씨, 야, 이거 계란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 계란말이 안에. 아까 계란말이 보는 거 보면 기가 막히겠지. 그리고 여기에 그 토마토 소스 여기 싹 올려. 한번 먹어볼게. 이렇게 먹으면 맛이 없어 보이는데 하지만 먹어봐야지.
맛이 어때?
야, 내가 했지만 존나 맛있어. 진짜 내가 했지만 존나 맛있어. 야, 씨발 이거 팔아도 돼. 이건 진짜 파는 맛이야. 아, 이거 진짜 파는 맛이다.